여기에 K nine 자주포는 호주의 자주포 획득 사업 단독 후보 기종으로도 선정됐는데요. 우리나라 방산 무기의 우수성이 널리 알려져 K-팝 열풍에 이은 K-웨폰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길 기대합니다.
Artilleriet er operativt nå med de gamle systemene. Med de nye systemene så vil vi begynne å ta det i bruk nå til høst. Til, til høsten, og så vil i løpet av noen få år så er vi fullt operativt med, med hele artillerisystemet på, på det nye skytset.
I dag så skyter man vel på om lag tjuefem kilometer. Om noen dager eller neste uke så skal man skyte opp mot førti kilometer. Hvor viktig er det å kunne skyte på de avstandene da?
Det, det er veldig viktig både for det interne samvirket i Hæren, men ikke minst også for at Hæren skal kunne samvirke med resten av Forsvaret. Så er det å ha rekkevidde viktig for å kunne bidra inn i det samla fellesoperative miljøet.
급속 사격에서는 자주포 한 문이 십오 초 간격으로 세 발을 쏩니다. 자동 장전과 송탄이 가능한 K nine 자주포의 고유 능력입니다. 포탄이 목표물에 도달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이십 초. 이를 고려해 사각을 조절하고 포탄을 표적에 동시에 탄착시켜 재빨리 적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.
하나포 준비! 준비! 쏴! 쏴!
자주포는 전투 차량에 고정된 야전포를 말하는데 K nine은 타국에서 만든 자주포들에 비해 십 킬로미터 긴 사십 킬로미터의 사정거리를 갖고 있다. 멀리서도 적진의 한가운데를 타격할 수 있는 것이다.
기존에는 삼십 킬로미터 나가는 건 포신의 길이가 육 미터였는데 K 나인에서는 팔 미터로 길어졌습니다. 그리고 추진제의 양이 포탄의 에너지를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추진제의 양이 많아야 됩니다. 그래서 강력한 힘으로 포탄의 운동 에너지를 많이 주어야 됩니다. 그리고 포탄은 또 날아가면서 비행을 하면서 저항을 적게 받아야 되고, 그렇게 저항을 적게 받고 뒤에 항력 감소 장치가 붙어서 그 진공 상태를 이렇게 메꿔줌으로 인해서 이게 사거리를 약 한 삼십 킬로미터를, 아니, 삼십 퍼센트를 길게 낼 수 있습니다.
K nine 자주포는 십오 초에 세 발을 쏠 수 있는 급속 사격 능력과 또 분당 여섯 발씩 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. K nine의 내부, 포탄이 자동으로 포신에 들어간다. 이런 첨단 기술이 빠른 시간 안에 대량 사격을 가능하게 했다.
우리 사람 손으로 넣는 것이 아니라 포탄을 자동으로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그, 어, 이걸 밀폐시키기 위해서 포미 장치에서 이게 그 밀폐를 시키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내관을 타격을 해서 점화를 시켜서 이렇게 추진해서 나가게 됩니다. 이런 일련의 과정이 다 자동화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십오 초에 삼 발을 사격할 수 있습니다.